우리 시퍼렇게 살아있는 자기 의가 이렇게 죽어야지만 예수의 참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삶에 개입을 하세요. 그래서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국 자기 의를 박탈당하는 그 지경, 그 결론까지 하나님이 끌고 가요. 그의 인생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 과정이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럽겠어요. 자기 의라는 것은 자기 생명인데 인간이 자기 생명보다 귀한 게 없는데 삶 속에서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필연적으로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고난을 받게 돼요. 왜? 하나님이 그를 부정시켜야 되니까. 여러분도 하나님의 백성이면 이 땅에서 절대 편하게 살 수 없어요. 아멘이십니까? 어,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정시키는지 한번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요. 모세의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였어요. 사십 세가 될 때까지는 호화롭게 모든 것을 누리면서 살았는데 그때 사십 세가 되고 모세가 생각했어요. 어, 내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살아야겠다. 근데 그때 하나님이 그때 모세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자기 의, 자기 혈기가 있던 모세를 사용하지 않고 그 사십 세부터 팔십 세가 될 때까지 사십 년 동안 뭐 했냐면 모세가 광야로 도망가서 거기서 양치고 목동 생활을 했어요. 그냥 사십 년이란 인생을 흘러보낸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팔십 살이 됐어요. 모세가 아무것도 못하는 늙은이가 됐어요. 이제 그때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모세를. 이제 내가 널 쓸게. 근데 모세가 뭐랍니까? 사십 세 때는 의기양양했던 모세였는데 팔십이 되니까 저는 입이 둔해요. 하나님, 나는 날 뭘 쓰려고 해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제 늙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자기 부정이 된 모세, 자기 힘이 다 꺾여진 모세를 그때 들어서서 팔십부터 백이십 세까지 사십 년을 잘 쓰시잖아요. 그런 겁니다. 또 학식과 가문이 충족했던 사도 바울을 아시죠? 사도 바울은 예수를 영접하고 내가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겠다. 바울은 가말리엘 문화 출생이고, 어, 로마 시민권이고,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엘리트예요. 완전 엘리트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자기가 가졌던 모든 것들, 권세나 지식과 이런 것을 뭐라 그랬냐면 내가 이것을 다 똥으로 여긴다 그래요. 내가 이걸 배설물로 여긴다 그럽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외에는 내가 다 똥으로 여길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칼빈도 아시죠? 기독교 강요를 쓰시고 우리 개신교의 주축을 놓은 칼빈 역시 죽기 전에 어떤 유언을 했냐면 유명하죠. 내 무덤에 묘비를 세우지 말라라는 유언을 했어요. 묘비를 세우지 말라. 왜냐하면 이유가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것이 너무나 부끄러우니까 내 무덤에는 묘비조차 세우지 말라라 그랬어요. 칼빈이 누구예요? 지금까지도 거론되는 기독교 개신교의 주축을 놓은 그 유명한 신학자, 대신학자인데 그분이 나는 하나님 앞에 한 것이 없다 그랬어요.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냐면, 야, 저것 봐라.
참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네. 정말 겸손하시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에요. 기독교의 자기부정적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을 알면 알게 될수록 인간은 자신의 죄성을 더 드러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죄인임이 드러날 뿐입니다. 그래서 칼빈 역시 정말로 내가 겸손해서 그런 말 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실존을 더 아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일 뿐입니다 라고 고백을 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내가 모든 것을 똥으로 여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더욱 그들은 십자가만을 붙잡고 자기의, 자기의 생명을 십자가로 넘기는 그런 것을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개입을 해주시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고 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주님의 생명이 아니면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무가치한 거죠. 내가 가진 것, 그것은 다 nothing, 아무것도 아닙니다는 고백이 흘러나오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개입을 하셔서 자기 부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들죠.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그래서 결국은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삶까지 가야지 그리스도에 연합된 생명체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머리로 이해할 수 없어요. 절대 머리로 이해할 수가 없고 삶에서 실제로 당해봐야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 삶을 통해서 여러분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어떻게 이끌어 가셔서 결국은 너덜너덜너덜 깨져요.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의지 박약아 내 의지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자기의 실존을 계속 경험시킵니다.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새 생명인 십자가와 예수 생명을 알게 하셔서 그분과 연합되는 관계까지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 고통과 고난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자기 의라는 것이 있는 죄된 인간은 결코 하나님 십자가를 붙잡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 인생 가운데 고통과 고난을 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기독교에서 말하는 자기 부정이었습니다.